오늘 아침 출근 전 아침밥 문제로 남편과 대판 싸우게 되었는데 화가 가라앉지 않습니다. 이혼을 해야 하나 진심으로 고민돼서 글을 써보네요. 우선 저희 집은 둘 다 맞벌이하는 부부이고 아이는 아직 없습니다. 아침밥 문제로 싸우게 된 건 으레 다른 부부들과는 조금 다른 이유였습니다. 저는 아침에 꼭 밥을 먹어야 합니다. 눈을 뜨자마자 아, 배고파 이러면서 일어나는 스타일이죠. 거기다 아침잠이 없어 일찍 일어납니다. 보통 새벽 5시쯤 되면 일어나고 일어나자마자 양치만 간단히 하고 난 후 바로 밥을 차립니다. 전날 먹고 남은 음식들을 먹기도 하고 눈 뜨고 생각나는 음식이 있으면 그걸 해먹기도 하고요. 거창하게 먹진 않지만 대충 물에 밥 말아서 혹은 우유에 시리얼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먹지는 않습니다. 단 한 번도 남편한테 차려달라고 요구한 적도 당연히 없었고요. 저와는 달리 남편은 잠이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 평생 아침밥을 안 먹었다 했었거든요. 먹고 나면 속이 불편하다며 안 먹는 사람이에요. 해서 남편에게 아침 먹으라고 강요할 생각이 전혀 없었기에 그간 절대 깨우지 않고 혼자 먹었습니다. 참고로 남편은 한 번 잠을 자면 옆에서 무슨 짓을 해도 안 깨는 스타일이라 아침 차리는 소리에 시끄러워서 화가 난 것도 아닙니다. 아무튼 오늘 아침 일어났는데 갑자기 고기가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차돌박이를 조금 굽고 비빔국수까지 해서 아침을 먹었습니다. 그런데 남편이 화장실에 가려고 깬 건지 평소보다 이른 시간에 방에서 나오더라고요. 문제는 제가 먹는 걸 보더니 한숨을 푹 내쉬며 아, 작작 좀 해. 진짜 질린다 질려. 이러는 겁니다. 너무 황당해서 내가? 내가 뭘 잘못했는데? 하고 물었더니 아침부터 그렇게 처먹고 싶냐? 진짜 한심하다. 딱 이렇게 말하더군요. 이때부터 기분이 상해서 아니 내가 아침에 뭘 먹던 너한테 피해준 거 있어? 하고 따졌더니 제가 밥 먹는 모습을 보는 것 자체가 고역이랍니다. 새벽부터 혼자 꾸역꾸역 일어나서 그렇게까지 해먹어야겠어? 어제 먹다 남은 김치찌개도 있더만. 그냥 대충 데워 먹으면 될 걸 잔치집이냐? 라고 하면서요. 듣다 듣다 기분이 너무 더러워서 아침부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대판해버렸습니다.
혹시 오해하실까 싶어 말씀드리자면 저는 170에 53kg입니다. 그래서 살쪄서 보기 싫다 그런 문제는 절대 아니에요. 사실 저는 저녁밥을 잘 안 먹어서 아침에 배가 많이 고픕니다. 그리고 남편이 말한 어제 먹다 남은 김치찌개는 지가 고기만 쏙쏙 골라 처먹어서 남은 건 김치 쪼가리와 국물뿐이었습니다. 제가 저녁밥을 잘 안 먹다 보니 항상 지가 좋아하는 것만 골라 처먹어서 다음날 아침에 먹으려고 보면 찌꺼기만 있습니다. 그냥 음수 수준으로 만들어놔서 절대 먹고 싶지 않을 정도죠. 왜 내가 번 돈으로 내 스스로 밥 챙겨 먹는 걸로 저런 소리를 들어야 하나 싶네요. 그리고 싸움의 마지막에 남편놈이 지도 차돌박이랑 비빔국수 좋아하는 걸 뻔히 알면서 깨워서 먹으라는 소리도 안 하냐 하더라고요. 너 아침에 밥 먹으라고 깨우면 절대 안 먹는다고 하잖아. 심지어 짜증까지 내지 않냐? 그리고 정 먹고 싶으면 좋게 맛있겠다. 나도 저녁에 해줬으면 좋겠다. 하고 말하면 되지 않아? 그랬으면 더 좋은 재료로 해줬을 텐데 왜 말을 그따위로 해? 내가 저녁 안 먹어도 네 밥은 2년 동안 꼬박꼬박 다 해다 바쳤는데 기껏 이딴 말을 들어야 하냐? 하고 소리 질렀더니 멍멍이 소리를 하더라고요. 남편이 안 먹는다 해도 살살 달래서 애교부려 먹고 가게 하는 것도 여자의 도리이며 그게 현명한 와이프랍니다. 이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머리통을 갈겨주고 싶은 충동이 들어 참느라고 고생했네요. 다른 것도 빡치지만 이 부분 때문에 머리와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 들며 이놈이랑 더는 못 살겠구나. 이혼해야겠구나. 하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은 너무 열받아서 손이 덜덜 떨린다는 글을 보고 거짓말이다 싶었는데 막상 제가 겪어보니 왜 그런 건지 알 것 같네요. 출근 후 한참이 지난 시간인데 아직까지 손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그냥 이혼해도 되는 거겠죠. 댓글입니다. 첫 번째, 진짜 구역질 나네요. 남편놈 지능이 5살쯤 처먹은 유딩이래요. 안 먹겠다고 투정 부리는 거 살살 달래서 밥 먹여 보내고 먹고 싶은 메뉴 저녁밥으로 달라고 징징거리며 땡깡 부리고. 아니 어린애면 그나마 귀엽기라도 하지 이건 진짜 욕 나오네요. 덩치는 산만한 놈이 저지랄하면 쌍욕이 저절로 나오고 평온한 마음이 폭풍우가 되고 온건했던 혀를 악마의 혀로 변하게 하는데 저는 절대로 못 살 것 같습니다. 버르장머리를 단단히 고쳐놓던가 그마저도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안 살고 말겠어요.
두 번째, 작작 좀 해라부터 그냥 끝이네요. 뭐 이상한 짓을 한 것도 아니고 아침 먹고 있는데 그게 무슨 말투죠? 2년이나 같이 살았으면 아내에게 아침이 중요하다는 걸 잘 알고 있을 텐데. 남편에게 애교 부리고 아침을 먹고 가게 해야 하는 게 도리라니. 같이 사는 아내를 존중하지도 않으면서 무슨 도리를 찾는 건지. 그냥 내다 버리세요. 세 번째, 신종 또라이인가요? 지가 좀 부지런히 일어나서 같이 처먹던가. 다른 건 안 먹어도 차돌박이는 처먹고 싶었나 보네요. 평소에도 저런 타입이라면 나중에 나이 먹어서 더 심해질 듯 합니다. 네 번째, 살살 달래서 애교를 부려요. 남편이 술 따라주는 여자와 결혼이 하고 싶었는데 실패해서 어쩔 수 없이 쓴이랑 결혼을 했나 봅니다. 그냥 아침부터 고기를 먹다니 대단하다. 이렇게만 얘기를 해도 되는 걸 아침부터 처먹는다고 멍멍이 소리 한 것부터 저 남자는 이미 평생의 배우자는 될 수 없습니다. 남도 아닌 가족을 배려하지 않는 남자는 쓴이의 배려를 받을 자격도 없고요. 이제부터는 저녁도 차려주지 마세요. 저딴 말 듣고도 저녁을 차려주면 쓴이는 진짜 애교나 부리며 비위를 맞춰야 하는 술집 여자라는 걸 인정하는 꼴입니다. 그리고 솔직히 남편이 아내가 먹는 게 처먹는 걸로 보인 이상 저라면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이혼할 겁니다. 멀쩡한 남자와 다시 결혼해서 그 남자와 아이를 낳을 것 같네요. 다섯 번째, 저런 병신은 어디서 주워다 결혼한 거래요? 아침 먹고 있는데 작작 좀 하라니요. 상식적인 말과 행동이 아닌데 저런 도라이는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죠? 면상을 보면 애교가 아니라 죽방을 날리고 싶을 것 같은데. 다시 엄마한테 보내주세요. 누구하고도 같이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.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